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너무 오랜만에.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저 때문은 아닙니다. 들으셨죠 방금? <laughs> 저분 때문이에요. 네.
오늘은 근데 사실 이 주제를 이제 하는 게 맞는지라는 생각이 제가 먼저 들긴 했는데, 네, 원래 이런 건가요?
세제 개편안이요? 세제 개편안이 발표된 지 얼마 안 됐어요.
그러니까 난 때문에 아, 2026?
<laughs> 2026 세제 개편. 아, 그래서 그런 굉장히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저 자식은 뭔데 이런 주제를 이제 가지고 온 거지라는, 날 뭘로 보고.
아.
신박한 세금 정보 신세정!
그 세제 개편안에 대한 유튜브 영상이 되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. 다른 세무사님들 해주신 것도 되게 많은데 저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몸에 와닿을 만한 것들로 몇 개, 10개 정도를 추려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작년까지는 세법 개정안이라고 발표를 하다가 정부가 바뀌면서 세제 개편안이라고 명칭을 좀 바꿨는데, 그게 세법 개정안은 나무를 좀 고치는 작업, 나무 전지 작업하는 작업이었다면은 세제 개편안은 숲을 한번 싹 건드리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좀 쉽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세제 개편안이라는 게 왜 우리가 이분 또 뭐가 안 좋아졌을까 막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, 모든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세제 개편안은 분명 없어요. <laughs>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. 모두에게 완벽한 정책은 없다라는. 저는 이번에 세제 개편을 쭉 보면서 느낀 게 그래도 신경을 많이 썼다. 그리고 이슈가 되는 것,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이미 이슈가 된 것들이 있어요. 그걸 좀 빠르게 대응을 하려고 하는 걸 봤을 때는 아, 그래도 이제는 좀 소통을 해서 정책을 고쳐 나가려고 하는구나. <laughs> 하지 마, 하지 마.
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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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
네. 일단 첫 번째는 굉장히 좀 뜨거운 감자였어요. 연말정산할 때 신용카드 소득공제 받잖아요. 그게 없어진다라는 소문이 막 돌기 시작한 거예요. 저 DM 진짜 안 오거든요. DM 보내주세요. 답변해드릴게요. DM으로 한 분이 신용카드 소득공제가 없어지는 게 맞냐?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, 그 당시에는 세제 개편안이 나오기 전이라서 모른다. 그럼 왜 그럼 다른 유튜버들은 없어진다고 하는 거냐? 조세특례제한법에 그 규정이 있는데, 그 규정은 원래 2, 3년마다 한 번씩 없어지는 규정이에요. 그 법이 지금 2025년 12월 31일까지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해서는 소득공제를 해준다라고 돼 있는데, 그것만 보고 소득공제를 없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건데, 10년 전에도 <laughs> 있었고 15년 전에도 계속 있어오던, 언론이 계속 그런 걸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은데, 이번 개정안을 보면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줄어든 건 없어요. 되려 더 늘어났습니다. 기존의 한도가 연봉에 따라서 좀 다른데, 7천만 원 이하인 사람은 한도, 신용카드 공제 한도가 300만 원이었어요. 7천만 원 넘는 사람은 250만 원 한도였는데, 그 한도는 유지를 하되 자녀가 한 명, 두 명 늘어날 때마다 한도가 늘어납니다. 자녀가 한 명 있는 근로자의 경우에는 350만 원, 자녀가 두 명 있는 근로자의 경우에는 400만 원으로 한도가 올라가요. 연봉이 7천만 원이 넘어가는 사람은 275만 원, 그리고 300만 원으로 한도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혜택이 뭐 줄어든 게 아니라 되려 더 혜택이 늘어났다라고 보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.
Blah blah blah
이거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것 같아요. 보육수당이라는 게 있어요. 근로소득 또는 종교인 소득 중에서 이제 자녀 보육수당인데 만 6세 이하의 자녀의 보육과 관련해서 대표자, 사용자로부터 급여를 받는데 그 20만 원의 급여에 대해서는 비과세를 해주는 규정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만 6세 이하의 자녀가 있으면은 급여 중에서 20만 원은 세금을 안 내도 되는 거죠. 근데 그게 자녀 1인당 20만 원으로 확대가 됐어요. 예전에 한 명 있든 두 명 있든 20만 원이었는데 이제 26년부터는 두 명이면 40만 원에 대해서 비과세를 받을 수 있고 세 명이시면 60만 원에 대해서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뜨끈뜨끈했던 게 이제 배당 소득이 드디어 분리과세가 된다라고 해가지고 막 이 말이 처음에 딱 나왔을 때 코스피가 막 들썩들썩 거렸어요. 오, 진짜 이러다가 막 5천 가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했었는데 막상 세제 개편안이 팡 터지면서 후 <laughs> 이래 앉아버린 그런 규정인데, 이게 뭐냐면은 이자 소득하고 배당 소득의 합계가 2천만 원이 넘어가면 내 다른 소득하고 합쳐요. 배당이 3천만 원이다. 그럼 원천징수는 14%를 해가는데 내 연봉이 1억이 있어요. 그럼 얘를 탁 합쳐버리면은 14%짜리가 35%로 훅 올라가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해요. 그런 것 때문에 배당 소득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은 덜 했는데 다른 소득과 합산하지 말고 따로 떼서 보자라고 하는 세제 개편안을 내놨는데 여기 대상이 조금 애매해요. <laughs> 모든 법인의 배당에 대해서 해주는 게 아니라 고배당 상장법인 주주에 대해서, 고배당 상장법인의 규정을 어떻게 해놨냐면 배당 성향이 40% 이상 또는 배당 성향이 25% 이상 및 직전 3년 평균 대비 배당이 5% 이상 증가한 경우인데 쉽지 않다. <laughs> 큰 회사에 대해서 그리고 배당을 많이 하는 회사에 대해서 주는 혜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세율도 2천만 원 이하는 14%고 3억 원까지는 20%고 3억 원 초과분은 35%로 세율을 정하면서 처음에 발표를 했을 때보다 혜택이 좀 많이 줄어들었다. 주식이 한번 이렇게 쭉 내려간 적이 있죠. 정부에서도 한번 좀 고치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세제 개편 아니라서 여기 12월 말에 개정이 되기 전까지는 어떻게 바뀔지는 모릅니다. 그래서 요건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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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
이제 학원비, 이것도 이제 근로소득 연말정산 하시는 분들인데 취학전 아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육시설 교육비 같은 것들이 교육비 공제가 됐었는데 학교를 들어가면서 안 됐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추가가 된 게 예능학원이라든지 체육시설 교육비 같은 것도 초등학교 2학년 이하 초등학생을 한정해서 교육비 공제를 해준다는 내용이 조금 추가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 교육비 공제가 있는데 불합리하다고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소득공제 요건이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가 나이 요건이 있고 하나가 소득 요건이 있는데, 교육비 공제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께서 자녀 대학교 학비를 지원을 해주면은 대학생 같은 경우에는 1년에 900만 원까지 교육비 공제를 해줬어요. 근데 이 학생이 아르바이트를 해서 1년에 100만 원 이상의 소득을 벌면 공제를 못 받아요, 부모님이. 예전에 그런 적도 있었어요. 그 연말정산을 했는데 아버님이 되게 큰 회사에 임원급이셨는데 교육비 공제가 안 돼 있으니까 교육비 공제를 억지로 착 집어넣었는데 세무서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. 아들이 <laughs> 소득이 있어서 교육비 공제 대상이 아닌데 왜 넣었냐? 너 알바했어? 네. 그래서 그 자리에서 손을 드는 모습을 본 적도 있거든요. 근데 좀 불합리하죠. 아들이 아르바이트 할 수 있죠. 본인 용돈벌이하고 학비 벌려고 그 아르바이트를 했다라고 해서 부모님이 지원한 교육비 공제를 못 받게 하는 건 좀 불합리하다는 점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걸 좀 없앴어요. 소득 요건을 폐지를 시켜가지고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더라도 부모님이 지원해준 교육비에 대해서는 공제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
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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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
월세세액공제예요. 기본 적용 대상은 주택이 없어야 되고 연봉 총급여가 8천만 원 이하의 근로자에 <laughs> 대해서만 적용을 해줬었는데 최근에 그런 부부들이 좀 많아졌어요. 주택이 없는 무주택 주말 부부에 대한 월세세액공제. 나는 서울에 있고 배우자는 지방에 있다. 주중에는 따로 지내다가 주말에 합치는데 둘 다 월세를 내면서 살 거잖아요. 그런 경우를 좀 완화시켜줬는데 세대주와 배우자가 다른 시군구에 살아요. 그러니까 내 배우자가 같이 사는 가족이랑 살 수도 있잖아요. 그분이 무주택자, 같이 사는 사람들도 무주택자여야 되고, 그런 경우에는 내 월세랑 배우자 월세를 합쳐서 각각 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조금 혜택이 됐습니다. 그리고 월세세액공제 중에 이제 다자녀 가구들이 있는데 다자녀 가구들은 국민주택 규모 이하여야 됐어요. 85제곱미터니까 32평 초과하는 집에서 살면은 월세를 내더라도 월세세액공제를 못 받았어요. 그리고 시가가 4억 원 이하인 집에서만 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 그게 좀 바뀌었어요. 자녀가 3명 이상인 경우에는 85제곱미터가 아니라 100제곱미터, 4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요것도 나중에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. 지금 4억이라고 돼 있는데 이것도 조금 올려줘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시가 4억 원인 주택이 요즘 많지 않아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좀 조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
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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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
이거는 기업 하시는 분들이 관심이 되게 많으실 텐데 고용을 한 명 할 때마다 세금을 공제해주는 제도가 있어요. 그게 이제 통합고용세액공제인데 세무 대리인들도 좀 평소에 되게 까다롭게 생각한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쭉 늘어서 공제를 받다가 직원이 줄어들면 그 전에 공제받았던 걸 토해내야 돼요. 그때 고용을 했다가 프로젝트가 없어지면 직원이 없어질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토해내야 되는 그런 제도 때문에 조금 불합리하고 좀 복잡하게 됐었어요. 이번에 개정된 내용 중에 이건 굉장히 좀 저도 충격이었는데 직원이 줄더라도 추징하는 사후관리 규정이 없어졌어요. 그리고 이제 청년은 이제 공제를 좀 많이 해주거든요. 이제 뭐 최대 1,550만 원까지 1인당 한 명 고용을 증가할 때마다 그렇게 공제를 해줬는데 청년이 판단하는 게 되게 어려웠어요. 입사할 때 32이어서 청년으로 했는데 계속 일하다 보니까 34세가 지나버리면은 청년이 아닌 걸로 판단을 해버리니까, 그래서 그 규정을 청년을 판단할 때 그걸 적용하는 그때그때마다 판단할 게 아니라 입사 당시에 청년이면 앞으로 계속 쭉 청년으로 본다라는 그 내용도 이번에 개정안에 포함이 됐습니다. 어떻게 보면 좀 합리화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건 조금 싫어하시는 <laughs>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법인세 세율이 9%, 19%, 21%, 24%인데 1%씩 다시 다 올랐어요. 원래 10%, 20%였다가 9%, 19% 떨어뜨렸는데 다시 올라갔어요. 개정 취지가 응능부담 원칙에 대한 세부담 정상화인데 살짝 떨어뜨려주는 걸 다시 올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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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
그리고 이것도 좀 뜨겁뜨겁죠. 대주주 과세 기준을 이전 정권에서 50억까지 대주주 기준을 완화시켜 놨는데, 그러니까 즉 40억을 가지고 있어도 대주주를 안 받는데 이걸 <laughs> 다시 예전으로 돌아갔습니다. 10억으로 떨어뜨렸어요. 이것 때문에 다 빠져나간 거예요. 왜냐면 대주주가 되면은 양도소득세에서 좀 피해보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이것도 지금 아마 세법 개정안 정리하는 과정에서 수정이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가상자산. 가상자산은 이제 개인은 아직 과세를 안 해요. 내가 사서 팔아도 27년까지, 26년까지는 과세를 안 하는데, 법인 같은 경우에는 가상자산을 사서 팔면 세금을 내거든요. 주식이랑 똑같이 하는데, 그거 평가를 어떻게 했냐면은 기본적으로 먼저 들어온 걸 먼저 판 걸로 봐요. 100원, 200원, 300원짜리를 사서 1000원에 팔면 100원짜리를 먼저 판 걸로 봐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총평균법으로 바꿔버려요. 100원, 200원, 300원짜리 3개가 있으면 3개를 쫙 합쳐버리면 평균이 300원이잖아요. 100원짜리 하나 100원 주고 산 걸 팔아도 난 300원짜리를 판 걸로 평가 방법이 조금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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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
전반적으로 봤을 때 개편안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법인세율이 다시 회귀하는 거 굳이 이걸 건드릴 필요가 있었나 라고 생각이 들고, 대주주 기준은 조금 코리아 디스카운트 된 걸 다시 up 시키고 싶은 한 것 같은데, 대주주 기준을 이렇게 낮춰버리면은 해외 자본이나 투자자들 입장에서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. 그 외에는 과세를 하려고 하는 의지들이 조금 보이는 개편안이 아닌가. 이번 개편안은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세상 모두가 절세하는 그날까지 택썰!